반갑습니다. 일파입니다. 세계 최고 자녀 만들기 비법 공개. 첫 번째, 이 조상님이 잘못 가시면 자녀들 잘 될 꿈도 꾸지 마세요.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참 미국, 영국, 우리 한국, 저 제주도, 싱가포르까지 많은 학생들, 참 고시생, 박사까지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너무나 우리 수행자들이 세상이 거짓말을 하니까 한국, 일본, 미국에서 자기의 조상님들, 아버지, 어머니, 할아버지, 할머니 어느 누구라도 거짓말쟁이가 너무나 많으니까 실험하세요. 첫 번째, 자기의 조상님을 잘 가시게 해야 된다. 그 영향을 받는다. 조상님이 못 가셨으면 꿈도 꾸지 마세요. 두 번째, 원기, 나의 조상이 아닌 고종이나 이종, 나하고 전혀 모르는, 특히나 우리가 저질러진 유산과 낙태, 그게 다 언제 어느 때 찾아올지 모릅니다. 그걸 천도합니다. 자, 오늘은 제일 중요한, 우리가 조상님도 다, 다 잘 가시고 내가 원기가 다 없으면 너무너무 머리가 맑아요. 피곤도 안 옵니다. 암기도 잘 돼요. 근데 우리가 유학을 가는데 미국도 갑니다. 영국도 갑니다. 아니, 서울대를 가기 위해서 서울대 신림동에서 자취도 합니다. 국제대학을 다니기 위해서 제주도에 가서 저 애오름 자취도 합니다. 집을 삽니다. 이 시대에 따라서, 시간에 따라서 옮겨 다니는 게 바로 집이 바뀌는 거죠. 이걸 터라 그럽니다. 터. 터에 잘못 앉으면 망조 듭니다. 망조 들어. 앞으로 제가 이, 이 터에, 터에 대해서 많은 제가 이 열거를 할 겁니다. 터에 잘못 앉으면 정신병자 됩니다. 저 미국의 오렌지 카운티, 저 제주도의 국제대학교, 싱가포르 대학교, 참 저기 우리 고시원에 가면 노량진에 시험 보는 우리 학생들, 터에 잘못 앉으면 아무리 노력을 해보세요. 까먹어버립니다.
제가 이 방송을 한 지가 약 이십 년이 가까이 되는데, 옛날에 제 유튜브 방송, 이 아프리카 티비죠 생방을 할 때 한번 쳐보세요. 나옵니다. 지금 유튜브에. 사람답게 살려면 터를 점검하세요. 울산의 그 시장 힘들었죠. 울산시청의 그 소방관, 너 옷 벗는다. 또 암에 걸린다. 참 어떻게 표현하겠습니까? 자, 오늘 중점적으로 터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지역마다 사연이 있고 못 가신 영혼들, 원기들이 많습니다. 이런 원기들이 돌다가 터에 머물러요. 그래서 그걸 터가 안 좋다 그러는 거예요. 땅이 안 좋다 이 말이 아니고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거기에 삽니다. 그 영향 원기들에게 씌워버리면 암기가 안 돼요. 부부에 금이 갑니다. 자, 머리가 띵해요. 사업이 망합니다. 장사가 안 됩니다. 중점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제가 그걸. 중요한 부분이니까. 제가 이 제주도의 국제학교 영어마을이죠. 그곳에 가니까 아침 저녁으로 돈 많은 분들, 참 돈이 많으니까 그 자녀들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는, 그렇게 뒷바라지 한다는 거는 본인이 자유입니다. 자본주의 국가에서 저는 손뼉을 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집도 사고 서귀포, 응? 애월, 응? 그쪽으로 쫙 사잖아요. 그리고 애를 가르치는 거야. 부부가 있는 거야. 거기에 터에 집은 잘 졌지만은 원기들이, 귀신들이 머문다면 우리 자녀를 아무리 훌륭하게 키우려고 그래도 공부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잘못 가면 큰일 난다 그러죠. 터가 안 좋다. 세계 최고의 자녀 만들기 비법 공개. 조상님이 잘못 가시면 자녀들 잘 될 꿈도 꾸지 말라 했어요, 스님이. 최고의 자녀 만들기, 원기, 유상한 낙태, 이거 있으면 안 됩니다. 세 번째, 자기가 사는 터를 중점적으로 전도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터의 원기는 뭐냐? 바로 떠도는 영혼들이 갈 곳이 없어가지고 집에 머물러요. 제가 중점적으로 제주도에 국제학교 영화마을에 제가 많은 신도들이 있습니다. 학생들을 맡고 있습니다. 그곳에 가면 참 마음이 아파. 수십 년 전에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, 어? 참 제가 표현하면 잘못하면 손가락이 올까봐 말은 않겠지만은 사삼 사태, 그 정치적으로 역사적으로 밤에는 저쪽, 응? 공산당이 와서 사람을 죽이고 낮에는 국군이 와서 부역했다고 죽이고 거기에 억울하게 돌아가신 사연 많은 우리의 조상들 못 가가지고 제주도를 떠돌아요. 이걸 원기라 그래요. 이 원기들이 갈 곳이 없어서 대정읍, 그 애월, 특히 국제학교 그 집을 많이 짓는데 거기에 머물러 버리면 그게 원기가 되는 거예요. 그게 터가 안 좋다는 거예요. 그럼 앞으로 제가 중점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집을 짓기 전에 뭐 좌판이 우판이 이걸 떠나서 그 억울하게 돌아가신 사삼 사태 영혼들을 가짜가 아닌 진짜의 천도를 해서 그 다음 제주도에 집을 짓고 국제학교를 키우고 이래야 되는데 학교만 덜렁 크게 학생들 집을 져서 많이 팔고 거기에는 원기들이 버글버글해. 참 다른 방향으로 많이 빠지니까 자, 세계 최고의 자녀 만들기 비법 공개. 첫 번째, 조상님이 잘 가셔야 된다. 두 번째, 원기가 없어야 된다. 세 번째, 내가 사는 곳에 터가 좋아야 된다. 원기가 없어야 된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성불하십시오.